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좀 요즘 취업 시장이 경력자분들한테도 좀, 좀 힘이 든다라는 얘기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댓글에 어떤 분이 요즘은 물경력이 걸러지는 중이다 라고 하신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말에 어느 정도 공감을 하고 이제 교육하는 입장에서 이제 상담하시는 분들이랑 얘기를 해보면 어, 지금 경력자인데 팀노바를 찾는 경우가 요즘은 조금 더 늘은 것 같아요. 어떤 분은 경력이 그러니까 예전에 한번 소개시켜드렸던 것 같은데 한 십 년 차신데 또 불구하고 육 개월 동안 프리랜서 일이 안 잡히신 거예요. 근데 보통 프리랜서는 더 쉽, 쉽, 쉽다? 쉽다? 그러니까 구직이 더 쉽다? 쉬운 편이거든요. 왜냐면 회사가 그렇게 리스크를 짊어지지 않고 계약 기간만 딱 계약하고 종료하면 되니까. 대신에 이제 사대보험도 안 되고 뭐 여러 가지 어, 핸디캡 같은 게 그 당사자한테 있긴 하지만 대신에 좀 페이를 좀 더 많이 준다든지 뭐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이제 페이를 내가 좀 덜, 덜 받고 그 좀 구직을 해 하면은 그나마 좀 이렇게 가성비가 좀 있어서 경쟁력이 있을 수도 있는데 생각보다 예전 대비 좀 더 빡세게 검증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분 말씀을 들어보니까 이제 십 년 차 분이신데도 이제 육 개월 정도 일을 못 구하실 정도니까. 근데 이제 제가 이제 간단하게 이제 어 보통은 이제 저는 뭐 레벨 테스트 같은 것도 없고 왕초보들 아무것도 모르는 분들을 주로 가르치잖아요. 그러니까 기초 때부터 다 하나하나 진짜 다 그런 식으로 가르치는데, 그래서 아예 왕초보만 상대하다가 경력자분들 상대하실 때는 상대할 때는 제가 좀 가끔 그 그분이 하시는 분야에서 기본이 되는 질문을 한 번씩 던져요. 그래서 뭐 특정 기술 같은 거 좀 던져서 물어봤을 때 그런 거를 아시는지, 왜냐면 본인들, 본인이 이제 막 몇 년 동안 하신 분야니까 이게 던졌을 때 그런 거에 대한 기본이 없으신 분들이 꽤 많이 계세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도 한 십 년 정도 그렇게 하시다가, 그러니까 이제 저- 아마 제 생각으로는 이런 느낌일 거예요. 보통 이제 국비로 적당히 일단 취업을 한 다음에 국비 나와서, 근데 부족한 상태에서 취업을 하다 보니까 공부를 좀 많이 해야 되는데 초반에는 열정이 있으셨겠죠. 그런데 이게 회사 일에 또 치이고 뭐 이렇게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노력을 게을리하게 되고 집에 가면 쉬고 싶고, 근데 실력이 부족해서 야근이 늘어난다는 생각보다는 그냥 회사 생활이 원래 이렇게 치열한가 보다, 그렇게 생각하고 대부분은 그냥 넘어가요. 특히나 감정적인 성향의 사람들일수록 이런 어떤 그 옥상달빛 감성이라고 해야 되나? 그 수고했어 오늘도 뭐 이런 감성, 그런 감성으로 이제 회사 생활을 정의 내리는 경우가 많은데, 저, 저처럼 쌉티인 사람들은 내가 왜 이런 야근을 많이 하는 프로세스를 가지게 되었는가에 대해서 분석을 한단 말이죠. 저 또한 새벽 뭐 열한 시까지 일하고 뭐 열두 시까지 일하고 집에 가는 버스가 끊겨가지고 근처 찜질방 가서 자고 출근하고 막 또 안 좋은 그런 상태로 자고 일어나다 보니까 또 그 다음날 너무 피곤하고 막 여기 막 버짐이 엄청나게 피고 막, 막 아무튼 좀 최악의 그런 회사 생활을 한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프리랜서로 계약을 하고 한 육 개월, 칠 개월 했던 회사였는데 이제 왔다 갔다 하는데 이제 인천에서 왔다 갔다 하니까 너무너무 힘들고 그때 너무 추웠어. 그리고 제가 그때는 되게 말랐어가지고 지금은 애지간한 추위를, 추위가 저를 춥게 할 수 없습니다. <laughs> 그냥 저는 어, 경량 패딩으로도 한겨울에도 아무렇지도 않은 그런 어, 뚱뚱한 몸을 가지고 있고 열이 많이 나는 편이기 때문에 어, 그냥 지금은 그렇게까지 추, 왜 이렇게 추웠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 당시에는 제가 좀 많이 말랐어가지고 이십 대 때는 참 너무 더 추웠어요. 그게 이제 버스를 기다리고 이런 것들이. 그래서 버스 기다려서 또 운 나쁘면 또 삼십 분 동안 막 덜덜 떨면서 이제 서 있어야 되는 거야. 근데 그 당시에 뭐 제가 경력이 좀 많을 때도 아니고 월급이 많을 때도 아니라서 어, 뭐 이게 정말 막 더 좋은 옷도 사 입고 막 이랬어야 되는데 그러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그냥 그걸 그냥 모으고, 모으고 그러니까 이렇게 내 미래를 위해 쓰기 위해서 막 모으고 돈 되게 아꼈던 것 같은데 나 아무튼 뭐 그런 식의 되게 슬프, 슬펐던 저도 유년 시절이 있죠. 근데 그 당시에 제가 느꼈던 게 이상하게 야근이 많은 거야. 근데 이제 야근이 많은데 내가 왜 야근을 많이 할까? 근데 억지로 시키진 않아요. 그때 과장님들이, 제가 이제 스물다섯, 스물네 살 때 얘긴데 과장님들이, 제가 그때 주임이었거든요. 주임. 그래서 주임, 주임이라고 저한테 얘기하시면서 아, 이제 이주임 빨리 들어가 막, 막 이렇게 많이 말씀을 하시고 하시는데도 이게 내 실력이 안 되니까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이 스물세 살인가 네 살인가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 과장님들은 서른다섯 살 넘으셨었어 다. 그래가지고 참 고됐죠. 그때 정말 많이 피곤하고 주말엔 자기 바쁘고 어 그랬던 것 같아요. 피로가 많이 누적이 돼서. 근데 여기서 제가 생각을 잘했던 게 뭐냐면 분명히 나의 야근에는 이유가 있다. 이런 생각을 했던 거지. 내 탓이다. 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메타인지를 하고 내가 솔직히 기술도 잘 모르는데 어거지로 막 끼워 넣었던 그 안 좋은 습관들, 그런 걸 고치려고 노력을 했고, 일단 스스로 인지를 해야 됩니다. 근데 그런 인지를 못하게 되면 경력이 많아지면서도 발전을 못하게 되고 내가 뭐가 부족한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운에 맡기면서 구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경력자의 구직은 생각보다 어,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일부러 신입, 팀노바 신입들이 그 친구들이 가진 그 실력은 연봉 육천, 칠천, 팔천을 받든 다 소화할 수 있는 그런 실력이에요. 근데 실력도 실력인데 제가 구직할 때 조금 더 어렵게 만들거든요. 좀 더 어렵게 난이도 높게 구직을 일부러 시켜요. 너는 이 돈 받기 힘들걸? 생각보다. 근데 들어가면 그 업무 자체는 별로 안 힘들 거야. 어, 너가 충분히 소화할 수 있어. 하지만 제삼자가 보는 회사 입장에서는 너가 이 돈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지 없는지 그 회사는 사실은 그 사, 회사 나름대로의 기준으로 보기 때문에 신입한테 연봉 오천, 육천, 칠천, 팔천 이렇게 주는 건 너무 되게 불안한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할 거야. 근데 그걸 네가 뛰어넘어야 돼. 라는 어, 어려운 걸 주는 이유가 이게 초반에 초년에 운이 좋아서 그냥 쓱 가게 되면 그 다음부터 이런 물경력 테크 트리를 타는 경우가 많아서 그래요. 그래서 참 요즘은 오히려 그 학생들이 좀 저번 주에도 이제 아 저번 저저번 주에 제가 꼰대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 꼰대 아저씨한테 막 그 어 막 엄격 근엄 진지한 아저씨가 와가지고 신입은 무조건 삼천 받아야 돼! 막 이러면서 실력이 엄청 좋은 애도 불구하고 그 친구한테 그렇게 얘기해가지고 얘가 얘가 꼰대를 살면서 상대해볼 일이 없잖아요. 자기 아빠 버린 사람한테 <laughs> 그런 얘기 들으니까 얘가 오 생각보다 이게 되게 센 거야. 근데 저 같은 이제 이제 사십 대? 사십 대인 사람들은 전 경력이 이제 이십일 년이니까 그런 사람들 하도 많이 봤잖아. 나 어렸을 때부터. <laughs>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상대하는 법을 알거든. 근데 이 친구는 이제 이십 대고 이십 대 막 중반밖에 안 된 친구니까 그걸 모르니까 얘가 그 다음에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그 뭐지? 그 아팠어요. 좀 아파가지고 구직을 일주일을 좀 건너뛰고 구직을 했는데 그 쉬, 쉬었다가 근데 이 친구가 그러면 되게 못하냐? 뭐 아니에요. 이 친구 엄청 잘해요. 그리고 이미 이번 주에도 오퍼를 한 여러 개 받았는데 이 친구가 부른 연봉보다 뭐 좀 이 친구가 더 받아야 될 친구인데 뭐 뭐 한 사, 오천대? 그런 연봉을 많이 그쪽에도 제시를 하면서 오퍼를 주시는데 좀 그러니까 아, 저 사, 오천대는 전 안 간다고 뭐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그러니까 아무튼 그런 친구인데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대부분이 이렇게 그 가치라는 걸 남이 정해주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이쪽은 그렇게 나이나 솔직히 경력이나 이런 것도 초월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고등학생 때 좀 꽤 저는 이제 주변에 좀 개발을 잘하고 유명한 네임드 친구들이 좀 있었어 가지고 보면은 그런 친구들 보면 고등학생 때부터 이미 회사에서 일하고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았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거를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아, 이게 아이티 업계는 그냥 잘하는 사람이 그냥 최고다 이거를 알고 있었죠. 실제로 보안업계도 유명한 네임드 해커들 이십 대 막 초중반밖에 안 됐는데 이미 겁나 유명하고 이미 억대 연봉 받고 이런 사람들 엄청 많거든요. 근데 그런 사람들은 애초에 공부하는 루틴이 거의 무슨 게임하듯이 공부를 해요. 그러니까 해킹 공부 같은 걸. 그러니까 내가 저 사람, 저 컴퓨터를 공격을 해서 그 저 웹서버에서 데이터베이스의 어떤 중요 데이터를 내가 그 에스큐엘 injection 같은 걸 때려가지고 뭔가 가져오고 싶다. 아니면은 요 자바스크립트 코드를, 에, 그러니까, 그러니까 cross site cross cross site <laughs> 엑스에스라고 있어요. cross site <coughs> 엑스에스에스라고, 그러니까 cross site scripting scrip 아, 정확한 용어를 제가 한번 해드릴게요. 자, cross site scripting이라고 하는 공격인데 이거는 이제 그 frontend에 대해서 좀 잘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재밌는 게 frontend를 그러면 내가 공격을 하기 위해서 자바 그 웹, 웹의 frontend 쪽 공부를 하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해커들은 그렇게 해요. 그리고 뭐 내가 에스큐엘 injection을 공격을 잘 하려면 데이터베이스 사용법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되고 웹서버가 뭐 이렇게 어떤 취약점을 갖고 있는지 뭐 요런 거를 좀 알아야 되지. 뭐 근데 이- 뭐 요즘은 많이 없지만 옛날에 뭐 디렉터리 뭐 directory listening 취약점이라고 해가지고, 그러니까 디렉토리가 이렇게 막 외부에 되게 노출되게 만드는 그런 웹서버가 어렸을 때 제가 옛날에 되게 많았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거 막 찾아다니는 해커들도 있었고, 아무튼 결국에는 어떤 공격하는 대상에 대해서 잘 알기 위해서 공부를 되게 많이 하게 되는 느낌? 해커들은 좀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그래서 좀 아무튼 제가 그런 걸 보면서 아, 얘네들은 거의 게임처럼 성취욕을 느끼면서 이거 공부를 하는구나. 그래서 이게 이게 단순히 일이다, 일이다라는 느낌보다는 좀 내가 굉장히 젖어들어서 깊게 파고들고 싶다라는 느낌이 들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제가 계속 얘기하지만 초년에 운 좋은 게 그닥 좋은 게 아니에요. 왜냐면 회사에 들어갔을 때 거기서 보여주는 퍼포먼스가 어, 좀 안 좋아서 스스로가 '아, 내가 더 발전해야지.'라는 생각을 하기에는 지금 사회 구조가 아, 회사 생활하면 '나는 되게 불쌍한 노동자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원래 그러니까 회사 생활 힘들다고 다 얘기하죠. 그것도 사실이죠. 그런데 이게 힘듦도 좋은 힘듦이 있고 나쁜 힘듦이 있다라는 걸 알아야 되는데 내가 정말 발전하는 것 때문에 힘든 느낌은 너무 좋은 느낌. 근데 그냥 회사 생활 자체에서 야근하니까 힘들고 잘 모르는데 안 찾아보고 그냥 어거지로 껴넣다가 아, 스트레스 받아 이런 힘듦은 좋은 힘듦은 아니에요. 개발자 입장에선. 그래서 요런 잘못된 습관이 고착화되면 이제 나이 먹고도 이제 힘들어질 수 있는 거지. 근데 참 요새 상담을 하보면, 하다 보면 이런 분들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저는 그냥 취업만 돼도 너무 좋겠습니다라고 하는 그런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그 상담을 좀 오래 했는데 이제 팀노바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등록을 하시려고 이제 하셨는데 그 부모님께서 아니 취업 내역에 대해서 어떻게 그 다 신뢰할 수 있냐 이런 얘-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 맞죠. 근데 그럴 부모님 입장에서 그럴 수 있죠. 근데 그분께서 오래 지켜봤으니까. 그리고 제가 근데 취업 내역에 대해서 거짓말을 했다거나 그러면 팀노바 내부에 졸업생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여러분들. 인터뷰에 올라온 학생은 엄청 많잖아요. 내가 거짓말하면 큰일 나요. 걔네들이 이미 어 그 어디든 커뮤니티든 올리고 난리가 나겠죠. 저는 근데 그런 거 가지고 거짓말하고 그런 스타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교육청에서 매번 실사가 오는데 고- 그 팀노바 홈페이지에 올라간 내용에, 내용에서 허위 사실이 있으면 학원 접어야 돼요. 폐업해야 돼요. 페널티 받고. 어, 폐업해야 됩니다. 그 학원 아예 할 수 없, 없게끔 정지가 돼요. 그래서 홈페이지에 그런 내용이 있다. 근데 저희는 그게 있는데 그게 사람들이 아, 에이 설마 저게 사실이겠어? 연봉이 너무 높잖아요. 뭐 오천, 육천, 칠천, 팔천 요즘 같은 경우도 그래도 한 오, 육천 사이가 육천 이상은 보통 목표로 잡고 있으니까 이렇게 요즘 이렇게 힘든 시기에 그렇게 간다고? 말도 안 돼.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고 그래서 어, 예전에도 그런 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거의 매년마다 실사가 왔어요. 근데 저희는 모든 서류가 완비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졸업생들이 많이 협조를 해줘서 모든 서류, 취업 내역이 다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뭐 민원 넣어서 허위 사실인 것 같으면 민원 넣으세요. 내가 그랬거든요. 민원 넣어서 뭐 거기서 실사 오시면 되겠죠. 애초에 올릴 수가 없어요. 근데 만약에 진짜 의심되는 교육기관이 있다면 한번 그렇게 한번 민원을 넣어보세요. 이게 진짜 사실인지 허위 가장 광고인지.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워낙에 검증이 많이 됐고 그리고 워낙 고연봉자들에게 대해서 적대시하는 그런 개발자분들이 꽤 계셔서 어 사실 돈을 많이 버는 개발자는 그만큼 부가가치를 많이 창출하니까 회사에서 많이 주는 거 아닐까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내용을 안 보고 결과적으로 너는 부자니까 싫어 같은 그런 프레임이 있는 거죠. 그 저도 그랬었어요. 근데 비슷한 옛날에 하, 옛날에 막 프리랜서 하는데 제가 페이가 세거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제가 옛날에 어디 막 파견 갈 때 한 천 얼마씩 받았어요. 한 달에 막 천이백? 천이백 받았어요. 근데 못 받아도 칠백 이상은 받았거든요. 나 출퇴근하는 거 되게 싫다. 그쪽에서 프리미엄 안 주면 난 안 간다. 그래가지고 막 칠, 팔백 보통? 칠, 팔백 받고 그랬었어요. 십 한 오 년 전에. 아, 십사 년 전? 십삼 년 전? 근데 그 정도로 나름 페이가 괜찮게 받던 프리랜서니까 페이가 높지 않은 프리랜서 분들이랑 어떻게 친해져가지고 밥 먹고 술 마시다 보면 그분이랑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은 그 생각보다 페이가 안 높은 프리랜서 분도 계시거든요.
그분들이 어느 순간 그 다음날부터 완전 내가 적, 적이 되어 있는 거야. 그냥 나는 좀 친해졌다 생각해서 서로 이제 연봉 깐 건데, 아 그래서 그 이후로 아 진짜 일, 일할 때는 좀 내 나를 오픈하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쪽이 좀 케바케가 되게 강하고 같은 경력이라고 비슷한 실력 절대 아니고요. 근데 이런 시장에서 제가 어 굳이 거짓말을 하면서 이렇게 할 이유는 없겠죠. 그리고 너무 눈이 많고 사람들이 일단은 팀노바 자체에 대해서 되게 좋아해 주시는 분은 너무 좋아해 주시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학원 갈 생각도 없고 그 연봉이 많이 높지 않고, 그러니까 연봉이 높지 않더라도 어 너네 잘하니까 잘 받는구나 이렇게 인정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그런 그렇게 그러니까 그냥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아 몰라 너네 연봉 높으니까 그냥 싫어 라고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근데 어쩔 수 없는 거죠. 그거는 이제 우리가 일상에서도 이렇게 친구들 사이에서도 질투하고 그런 게 거의 일상이니까 잘난 친구들한테는. 그래서 사람이 근데 부하가 치밀어요. 그리고 뇌과학적으로 봐도 질투의 감정이 생기면 어 뇌에 어떤 고통을 느끼는 그런 그 감각이나 이런 쪽이 엄청 엄청나게 활성화가 된다고 해요. 그래서 어쩔 수가 없는 거구나. 이거는 본능의 영역이구나. 그래서 근데 그런 분들이 이미 팀노바가 정말 뭐 사기를 쳤다든지 안 좋은 행동을 했다든지 라고 했을 때 공격하려고 눈에 불을 켜고 언- 얼마든지 지금 참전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상태에서 제가 거짓말한다? 어, 그럴 리가 없죠. 오히려 졸업생들이 저에게 많이 그 서류라든지 이런 걸 협조해주고 한다는 건 그만큼 저를 좀 불쌍하게 생각한 거 아닐까요? 어, 불쌍하고 아니 결과 너무 좋은데 왜 저렇게 이렇게 많이 욕을 먹었어야만 했는가? 왜 구설수에 올라와, 올랐는가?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근데 한동안은 참 그게 싫었는데 이제 어느 순간부터는 그, 그 뇌과학을 공부하고 그리고 이제 그 집단심리학 이런 거를 보면서 아 원래 어쩔 수 없구나 인간이란 존재는, 그런 좀 철학적인 정리가 되고 난 다음부터 마음이 좀 편해지더라고요. 그런데 어쨌든 어 지금 좀 취업 시장이 전반적으로 많이 절실하고 어 좀 이렇게 소위 이제 물경력이라고 하는 분들도 되게 곡소리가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상담하는 그런 분들 중에도 나이가 좀 있는, 있는, 약간 나이가 아니고 경력이 좀 있는데 너무 좀 실력이 부족해요. 제가 대충대충 물어봐도 모르시더라고. 그런 경력자분들, 그런 분들은 좀 많이 좀 음, 힘든 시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아무튼 공부하셔야 됩니다. 이제는 좀 옥석이 가려지는 그런 시기가 왔어요. 근데 진짜 못하는 분들은 너무 못하는데 잘하는 사람들은 미친 듯이 올라가는 시장이에요. 너무 차이 나요. 근데 제가 그래서 팀노바 창업 때부터 무슨 얘기를 했냐면 십일 년 전부터 진짜 실력 키우셔야 됩니다. 진짜 실력이 이쪽에서는 무조건 실력이에요. 뭐 이 얘기 한 이유가 제가 그렇게 프리랜서 할 때 돈을 못 벌던 사람도 아니고 교육을 안 한 사람도 아니고 그리고 제 제자들이 지금 뭐 네카레코 배당도 안 다니는 것도 아니고 너무너무 잘 된 친구들은 미친 듯이 잘 됐는데 이런 상황에서 제가 그냥 했겠습니까? 이런 얘기들을. 그러니까 좀 요즘은 제가 말한 십일 년 전 말한 그런 게 진짜 현실화가 되고 있어요. 어, 진짜 앞으로 제가 계속 얘기하지만 이렇게 어중이 떠중이는 사라지는 시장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공부 예전보다 좀 전문직스럽게 하셔야 됩니다. 저는 전문직과 비전문직을 나누는 게 존나 웃겨요. 근데 난 웃긴 게 개발자가 왜 전문직이 아닌지가 더 웃겨. 왠지 알아? 그러니까 공부를 되게 많이 해야 돼. 근데 국비지원 이렇게 막 육 개월 배우고 이런 사람들 사 개월 배우고 개발자 되려고 하는 분들이 많으니까 이제 뭐 간호조무사 같은 그런 느낌으로 보는 거지. 근데 실제로 찐으로 진짜 공부 잘하고 이런 진짜 깊게 한 사람들은 진짜 의사들보다 의사들 못지않게 공부 진짜 많이 하거든. 존나 많이 해요, 진짜. 갈아 넣어요, 진짜. 이런 사람 너무 많아. 그러니까 그 진짜 우리가 막 존경하는 그런 개발자분들은. 저도 공부를 적게 한 건 아니거든요. 저도 학교 다닐 때 공부 잘했어요. 공부 잘했고 전교 일 등이었고 그런 이미지인데도 계속 해도 해도 끝이 없게 많은 게 이 분야거든. 미친 듯이 많아요. 그리고 세계의 천재들이 아이티 업계에 졸라 많지. 좀 나 좀 똑똑하다 하면 의대 아니면 우리나라 공대잖아요. 근데 해외는 인도는 공대 몰빵이고 미국도 진짜 똑똑한 애- 애들이 공대 쪽에 졸라 많고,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근데 왜 공대가 전문직이 아닌지 잘 모르겠다니까 나는. 이런 개발자가. 그러니까 이런 어떤 팽배한 그런 것들이 너무 웃긴 것 같아. 예. 근데 어쨌든 뭐 전문가이긴 하니까 뭐 그냥 뭐 그러려니 하는데 어쨌든 이쪽은 무조건 실력입니다. 그래서 딴 거 신경 쓰지 말고, 그리고 경력이 많아진다고 쉽다? 절대 아니다. 이런 케이스의 분들을 보면은 어, 경력이 많아진다고 절대 모든 게 보장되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파도 타기가 싫다면 이 분야에 안 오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